진짜로 있어?
열려 있어?
응. 아들 있어, 아이.
아이들도 있어? 가볼까? 가보자.
뭐 하는 거야?
나 헬로방방 없어져서 어때?
실망했어.
실망했어?
응, 없어져서.
없어져서 왜?
코로나 때문에 없어져서.
그래서 서운해?
응.
에이, 그렇구나. 다시 뭐 생기겠지, 그치?
어떻게 생겨?
코로나 없어지면 생기겠지. 안 생길까?
생길까?
글쎄. 그치, 이제 헬로방방 없지.
나도 한번 보자. 어디?
헬로방방 없어졌어.
진짜네?
<laughs> 몰랐어?
이쪽에 있었나? 이쪽에 있었던 건가?
근데 우리 지금 어디 갈 건 줄 알아?
이마.
헬로방방 갈 거야. 진짜야? 우리 헬로방방 갈 거야.
<laughs> 웃겨.
왜 웃겨?
엄마가 뭐 산다고 했잖아.
아니야, 우리 헬로방방 갈 거야.
참 거짓말.
진짠데?
아, 엄마가 장 보라고 했잖아.
<laughs> 진짜야, 우리 헬로방방 갈 거야. 나가볼까?
갑자기?
음.
갑자기 왜 이러는데? 아까 우리 이마트 간다고 했잖아.
<laughs> 한번 가보자.
이마트?
헬로방방.
예.
<laughs>
음, 말씀 잘 들었어야지.
누구 말씀을 잘 들어?
엄마.
<laughs>
엄마한테 헬로방방 가도 돼요? 하면 가고, 안 된다고 하면 가면 안 되지.
우리끼리 비밀로 하자. 어때?
안 돼.
놀고 와서 이마트 갔다 또 오면 되지. 어때?
그럼 엄마, 엄마가 왜 이렇게 늦는 거지? 이럴 수도 있잖아.
그럼 사람 많았다고 하자. 어때?
하지만 없어졌잖아.
가보자. 어, 있을 수도 있어. 기도를 해봐. 나 있어주세요.
거기 나 기도 못해.
왜 기도 잘하잖아 나.
아빠, 나 기도 거의 밤에만 할 수 있다고.
한번 해봐. 이렇게 눈 감고.
<laughs> 응.
했어? 가볼까?
정말.
가보자.
엄마한테는 그렇게 안 해놓고.
괜찮아. 가보자.
엄마한테 그렇게 전화해서 말씀해봐.
엄마가 안 보라고 해놓고.
괜찮아. 엄마는 다 이해해 줄 거야. 그치?
<gasps> 정말.
가보자.
우리 몇 층에 가는 거야? 구 층?
음.
거기에 있는 거야?
거기에 헬로방방이 있대. 열려있을까? 열려있으면 좋겠어?
그렇게 내가 기도했거든?
어?
내가 그렇게 기도해놨어.
기도했다고?
정말.
열린 거 아니야?
열려있네. 진짜 진짜?
열려있어?
응. 아들 있어, 아이들.
아이들도 있어? 가볼까? 가보자. 오늘 헬로방방 가니까 어땠어요?
좋아.
없어진 줄 알았는데 있으니까 너무 좋았지?
응?
없어진 줄 알았는데.
응.
다음에 또 갈 거야?
어.
진짜? 그래. 말 잘 듣고 가보자.
응. 라라라, 가자.